안녕하세요. 윰타로입니다. 오늘은 이월을 시작하는 첫째 주 로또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고 이 주의 꿈수로 로또 번호를 유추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월 셋째 주, 넷째 주 윰타로에서 말씀드린 꿈수들이 좋아서 중복수를 포함 무려 다섯 개의 추천번호가 나와주었네요. 이번 주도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면서 로또 운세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보이는 네 장의 카드 중 마음에 가는 카드 한 장을 고르시면 됩니다. 카드 고르는 시간 드리겠습니다. 일 번 아이스크림 카드를 선택하신 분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님의 카드는 한 가지를 강하게 의미하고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미련입니다. 보통 이 두 가지의 카드가 동시에 뜨면 최선을 다하지 못한 것에 대한 아쉬움과 후회, 그리고 약간의 부족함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우리는 로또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 비유하자면 일 번님은 이번 주 로또를 구매하는 과정에서 조합을 하실 때 시간이 많이 없어서 조합을 충분히 못했다든지, 조합하는 과정에서 아래 위 잘못 적어서 아깝게 상위 당첨을 놓치게 된다든지, 한 장 안에는 일 등 번호가 다 들어가 있는데 한두 번호가 다른 줄에 있다든지 하는 여러가지 안타까운 상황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이런 여러가지 점을 유의하셔서 로또를 구매하고 조합하시는데 참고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번 커피 카드를 선택하신 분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이 번님은 새로운 시작을 의미하는 카드인 에이스 카드가 모두 떴습니다. 이 번님의 카드의 키워드는 분명 새로운 시작과 기회를 의미하고는 있지만 로또 운세에 비유하자면 새로운 시작과 기회는 확실히 들어오고는 있으나 이럴까 저럴까 생각만 잔뜩하고 행동력이 빠르고 강하지 않아 어쩌면 그 기회를 놓쳐버릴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어, 조합은 해놓고 구매를 하지 않아 당첨을 놓칠 수도 있고, 이번 주부터 새로운 마음으로 로또 공부는 열심히 했는데 구매하러 가는 과정이 귀찮아서 구매를 못한다든지 이런 비슷한 상황들 때문에 당첨의 기회를 놓칠 수도 있습니다. 이 점을 유의하셔서 머리에서만 그치지 말고 행동으로 빠른 실천을 하신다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삼 번 칵테일 카드를 선택하신 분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삼 번님은 아무것도 없는 무에서 시작해서 금전적으로 아주 여유롭고 풍요로운 상황으로 가는 카드가 떴습니다. 이를 로또 운세에 비유하자면 고민도 편견도 가지지 않고 욕심 없이 구매한 로또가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으니 머리 아프게 조합하는 데 많은 시간을 낭비하지 말고 추천번호 한 두세 개 정도 고정으로 넣으시고 반자동으로 구매하시거나 올 자동으로 구매하신다면 오히려 좋은 결과가 있을 수 있다고 카드는 의미하고 있네요. 이 점을 유의하셔서 로또 구매하실 때 참고하시기를 바랍니다. 사 번 와인 카드를 선택하신 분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사 번님은 질긴 인연과 반복이라는 키워드가 강한 카드가 떴습니다. 이 카드가 동시에 나온 경우는 기존에 해오던 일이나 상황들을 정리 못하고 있을 때 그 원래의 상태로 돌아가거나 그럴 수밖에 없는 주변 환경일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를 로또 운세에 비유하자면 사 번님은 조합을 하실 때 기존에 생각해왔던 고정수가 있으시다면 이번 주는 그 고정수를 가져가 보시고 저번 주 당첨번호 중 이월수가 있을 수 있으니 천백오십육 회 당첨번호를 유심히 살펴서 조합해 보신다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분들의 이번 주 로또 운세는 어떠셨나요? 지금부터 지난주 꿈수와 이월 첫째 주 로또 추천 번호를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사냥꾼, 자동차, 새끼돼지 꿈을 꾸신 분 공통적인 꿈수로 십사 번, 생선을 구워 먹는 꿈 십칠, 십팔, 성당에 있는 신부가 돈뭉치를 들고 있는 꿈을 꾸신 분은 구 번, 삼십이 번, 멍멍이 개와 고양이를 보신 분 십이 번, 삼십삼 번, 지금의 연인과 옛 여인을 동시에 보신 꿈은 이십육 번, 사십일 번, 물총 꿈을 꾸신 분은 이십구 번, 칼을 들고 싸우는 꿈을 꾸신 분은 십오 번, 삼십육 번, 교통사고가 나서 죽는 꿈을 꾸신 분은 사 번, 그리고 이십이나 사십사, 여기서 쌍수가 아주 강하게 보입니다. 우편물을 보신 분은 삼십칠 번. 이상 이번 주 꿈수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꿈수들을 앞번호부터 정리해서 종합해보면 일 번, 사 번, 육 번, 구 번, 십이 번, 십사 번, 십오 번, 십칠 번, 이십육 번, 이십구 번, 삼십이 번, 삼십삼 번, 삼십육 번, 삼십칠 번, 사십사 번. 자, 이번 주 또한 저번 주 꿈수와 중복수가 많이 보이는데요. 저번 주 추천드렸던 번호들 중에 이번 주와 겹치는 꿈수들 유심히 살펴보시고 특히 개나 고양이 꿈은 이 주 연속 출연했기 때문에 조합하실 때 꼭 참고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번 주는 영 꾸수나 일 꾸수 중에 이월수도 있어 보이니 이 점도 참고하시고 이월을 시작하는 첫날 좋은 결과 있기를 바랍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